네.
지방은 어떤가요? 지방 같은 경우는 요즘에 뭐 세종이나 대구 같은 거 경우에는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 뭐 공급 물량도 지방에 엄청나다.
네. 네. 네.
요게 이제 한국경제 기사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이달 지방 중소도시 36,793가구 공급, 5년 새 물량 최대 물량을 쏟아진다. 네. 그쵸? 연말 분양에 내 집 장만하는 실수요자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광역시 제외한 지방 중소도시에서 3만 가구 넘게 공급이 됩니다. 5년 사이에 가장 큰 물량이고 12월 공급 물량은 2016년 일반 가구에서 2018년 1,500가구로 급감한 뒤 2019년에도 6,000가구, 지난해 일반 가구 뭐 요랬는데 지금은 이제 3만 가구가 넘게 쏟아진다는 거죠. 요런 것들이 좀 전반적으로 지방 시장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이 아닐까. 서울 수도권은 뭐 그런 양극화로 아니면 대출 규제 영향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지방도 대출 규제 영향권에 있는 아파트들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일단 좀 대도시들은 그럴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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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저도 지금 순간적으로 느꼈던 게 뭐냐면 이 기사의 팩트는 이달이에요.
네. 이달.
<laughs> 예, 이달 얼마만큼 늘었다.
네,
그러니까 이달을 기준으로 딴 때보다 많다는 얘기거든요.
음,
근데 결국 아까 제가 전세가 그 상승률을 볼 때 2020년, 2021년 총량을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상승률이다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이달 많이 는 거를 가지고 또 시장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 말씀하신 그 수많은 그 기사들 중에서 어떤 특정 시점을 찍어서 그래서 그때보다 예전보다 높다 적다의 문제는 사실상 시장을 제대로 보는 기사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기사가 결국 이 물량들은 그 밖에 또 이제 기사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몇 가지 기사들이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방도 물량이 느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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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좀 더 뒤로 물러나서 전체적으로 그 해에 얼마나만큼 물량이 늘어나는지를 봐야 되겠지, 이달에 물량이 많다 안 많다를 가지고 판단하기에는 이거는 좀 애매한 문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어. 아, 뭐 대구 같은 경우는 미분양 많이 쌓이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그렇지 않나요?
네. 네네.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바로 지금 그 기사만 가지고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말 그대로 지금 대구에 미분양이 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부인할 방법은 없어요.
네, 네, 나고 있으니까.
예, 나고 있으니까 부인할 방법은 분명히 없는데, 미분양이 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시장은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어떤 그 전개 논리?
네, 네, 네,
이게 너무 조금 당혹스러운 부분이, 사실 미분양 자체가 그러면 그동안에 그 지역 또는 이제 지방이라고 하는 곳에 공급 물량은 얼마나 많으며 또는 거기에 미분양의 총량은 뭐 예전과 비교해서 얼마가 되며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네, 음,
물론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좀 알고 계세요.
네, 네,
왜냐하면 그쪽에 인허가 물량과 입주 물량이 이제 예정되어 있는 게 많다.
네, 네.
알고 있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 보통 추세로 모든 흐름이 흘러가면서 그 총량이 늘어났을 때 그게 한번 확 꺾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미분양 난 거와 인허가 물량과 뭐 그런 게 늘어났다 그걸 딱 붙여서 그래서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아직까지 시장 전반적인 경우는 특히 이제 지방장을 갖다 전체로 놓고 이래서 문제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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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방 관련된 데이터가 있는데 요거 한번 볼까요?
그 주택 공급 물량을 얘기할 때 사실 우리는 입주 물량, 인허가 물량 이런 것들을 좀 두 개가 좀 구분이 돼 있어서 좀 많이들 헷갈려 하시긴 하는데요.
네.
오늘은 그냥 제가 인허가 물량을 좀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네.
입주 물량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들 보고 계시니까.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인허가 받은 물량들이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한 구간이 있을 거예요.
네.
그 빨간색으로 표시한 구간이 2019년도에 지방의 인허가 물량들입니다.
네.
그럼 인허가 물량이라는 거는 보통 3년 후에 입주한다고 치니까 3년 후에 입주한다고 치니까 결국 2019년이면 2022년 내년도 입주 물량으로 나타날 확률들이 굉장히 높은 물량이죠.
아. 네. 네.
자, 그러면 바로 그 전해인 2018년 또는 올해 실제로 입주하는 물량들의 그 인허가 물량, 물론 당연한 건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건 인허가 물량이 곧바로 입주 물량은 아니겠죠.
네, 네.
하지만 어쨌든 추세를 볼 수 있는 거니까.
인허가 난다고 다 분양하는 거 아니니까.
네, 하지만 추세는 볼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줄어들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2021년까지 실제 인허가 받은 이제 21년이면 올해잖아요.
네, 네.
그 물량들이 결국 2023년, 4년에 입주를 하는 그런 현상이 될 텐데 그 구간을 보시게 되면 2009년, 10년에 역대급으로 물량이 적었던 거 이후로는요.
네.
가장 적어요.
아, 지금 요때에 비해서 조금 높은 정도지 이때에 비하면은 낮은 수준이라는 거잖아요.
네. 예. 네, 가장 적다라는 거죠.
그쵸. 인허가 이상으로 공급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이게 max 다 분양된다고 했을, 다 분양으로 전환한다고 했을 때 max 값, 이게 뚜껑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보다 더 분양할 수는 없으니까.
네네.
아, 그러네요. 그렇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네. 그리고 그 앞 페이지에 있었던 것들을 보게 되면 이게 이제 서울 수도권까지 다 는 거예요.
예. 네. <clears throat> 전국.
예, 전국인 거죠.
네. 네.
얘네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2019년도라고 했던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2020년, 22년 물량인데 역시 내년도 물량 자체가 줄어드는 건 변함이 없어요.
네. 네.
자, 이런 부분을 봤었을 때 우리가 공급 물량이 줄어들 거라고 얘기하는 그 논리에 근거가 되는 게 바로 이제 이 인허가 물량인데 결국 이 상황이 변함이 없거든요.
네.
근데 이 말하고 그러면 이 기사를 보게, 그 표를 보게 되면 그럼 내년에 줄어드네.
네.
근데 어떤 부분이 아까 기사에 나왔냐면 이달 지방 물량 최고, 물량 최대.
네. 네.
근데 앞에 지금 보셨던 이 도표를 보지 않은 상태, 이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그 기사를 보게 되면 아, 지방 이제 큰일 났다.
네. 어.
이렇게 판단하기 쉽다는 거죠.
네.
물론 지방도 지방 나름대로 지역별로 조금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표현했던 뭐 대구 같은 경우는 인허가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내년 내후년이 좀 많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에요.
네네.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좀 체킹하는 거는 필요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인 지방의 물량 자체는 최대라고 지금 기사가 나온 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착각을 불러 일으킬 수 있다.
네. 음. 네.
그러니 그 부분을 오히려 이런 그 도표를 통해서 조금 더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기사는 틀린 말이 아니고, 그쵸.
네.
기사는 기사대로 맞는 말이나 이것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사의 내용이 그 어떤 특정 시점을 딱 포커싱해서 기사화 시킨 것이냐, 그런 기사가 나왔다면 그 기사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럼 그런 거에 관련된 진짜 자료를 한번 찾아봅시다라고 해서 찾아보고 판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네. 아. 스스로 해야죠, 그거는.
아, 그렇죠. 근데 뭐 스스로 해야 되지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부동산은 항상 나오는 건 한국부동산원하고 KB라든지 KB부동산 시세라든지 거의 이 두 개로 해결이 되니까, 또 아니면 프롭테크 몇 가지 이제 열어서 보시면 어느 정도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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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인허가 물량, 아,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도 팩트고, 최대 입주 물량이 있는 것도, 최대 분양을 하는 것도 팩트고, 둘 다 팩트인데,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다.
네. 네. 둘 다 팩트죠. 네. 네. 그리고 제 목적 자체가 예를 들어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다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게, 네. 네, 네.
그러면 정말 그 기사를 보면서 단순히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기사의 정확성 또는 실제 그 안에 숨어 있는 그 팩트, 좀 더 내가 생각하는 수익을 보기 위한 팩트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기사를 통해서 특정 시점에 포커싱된 것들을 보는 거는 제가 볼 땐 투자자 또는 아니 집을 매입하시려 구입하시려는 분 입장에서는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네. 음, 네. 음, 네. 아, 전반적인 기간을 놓고 봐야겠네요.
네네, 그렇죠.
근데 기사라는 건 어쩔 수 없이 그 시점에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딱 잘라서 단면만 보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장기간에 대한 거, 그 장기간으로 내면은 결국에 기사를 쓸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사가 특징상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거를 보는 우리들도 기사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 기사를 보면서 그 기사의 내용을 팩트체크라고 하는 부분을 한 번쯤 해보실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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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음. 아, 그러니까요.